안녕하십니까, 렉스커버 김재현입니다. 오늘은 렉스턴 스포츠 색깔이 아주 멋진 차가 들어왔죠. 오늘 렉스커버 사 단하고 본사 저희 제품인 오프로드 롤바를 장착했습니다. 우리 고객님들께서 가끔가다 한 번씩 이렇게 순정 제품을 하시면서 약간 오해하는 부분이 있으신 것 같아요. 우리가 커스터마이징이라고 그러죠. 커스터마이징은 내가 원하는 부분에 대해서 그 영맨이라든가 아니면 저기 자동차를 만드는 회사에서 나의 편의를 위해서 뭔가 이렇게 좋은 제품을 소개해주고 나의 심부름을 대신, 대신해 준다는 거죠. 근데 이게 제품이 좋으면 상관이 없는데 그닥 그렇게 좋은 제품이 아니었을 때가 또 문제가 되는 거죠. 그 순정 제품을 장착하셨다가 폴딩을 장착했다가 또 저희 제품을 바꾸신 분들께서 중복 투자하지 마시고 항상 폴딩 커버를 하시면서 저희 렉스커버 제품을 확인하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롤바 같은 경우는 순정은 요즘 좋게 나옵니다. 잘 나오고 또 다른 회사 제품도 잘 나오는데 커버만큼은 꼭 잘 확인하고 하셔야 이제 물이 샌다든가 아니면 녹이 슨다든가 다음에 뭐 고장이 발생한다든가 그런 부분들이 없도록 한번 장착하시면 끝까지 쓸 수 있는 제품이 돼야지, 이게 한 일 년 쓰다가 금방 고장 나가면 안 되겠죠. 렉스커버 사 단 저희가 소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제품은 테일게이트를 열고 나서 곧바로 곧바로 문을 열 수 있는 게 저희 제품의 특징입니다. 뭐 순정 제품도 마찬가지고 슬라이딩 커버도 마찬가지입니다. 제품들이 보면 이 뒤쪽에 있는 이 문을 안 열리게, 게이트를 안 열리게 하는 장치들이 전부 다 있습니다. 손을 대야만 이게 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희 제품은 테일게이트를 열고 바로 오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바로 접고 아주 가볍습니다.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로 열립니다. 그리고 이 상태로 주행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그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높은 짐도 싣고 세탁기도 싣고 냉장고도 싣고 그러잖아요. 그런 분들 특히나 저희 제품이 딱 좋습니다. 그리고 제품 자체가 가볍기 때문에 열, 열거나 닫을 때 아주 부담이 없고, 여기 쪽에 사람이 올라선다든가, 지금 제품 뭐 새 제품이라 제가 올라가기 그렇습니다만 위에서 사다리 작업을 한다든가 이쪽에서 앉아가지고 뭐 캠핑 가서 논다든가 뭘 깔고 잠을 자도 주무셔도 상관없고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방수 부분에 대해 있어서는 방수는 저희가 국내 제품에서 최고의 제품을 자, 자부를 합니다.
그
제품 자체가 여러분들은 가, 간단하게 생각했을 때 항상 그, 그 물, 물이라는 것은 새지 않게 하려면 막아야, 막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는데 막는 게 아니고 잘 흘러내리게 하는 것이 방수의 기본적인 부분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제품 자체를 보시면 옆에가 날개가 깃이 있습니다. 깃이 있어서 이 보시면 여기서 물이 옆으로 흘러내리게 되어 있습니다. 흘러내리고 여기서 조금이라도 들어간 물들은 안쪽에 있는 여기 배수로를 통해서 이렇게 흘러내리거나 아니면 앞쪽으로 흘러내릴 수 있는 배수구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안쪽에 있는 실이 또 있죠. 이 실은 여기 도어를 세웠을 때 혹여라도 흘러내린 물이 안쪽으로 떨어질까봐 미리서 대비 차원에서 해두는 겁니다. 그리고 안쪽에 또 흘러내릴 걸 대비한 물 라인이 또 있습니다. 이 정도로 방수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쓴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품은 뭐 중국산 제품이나 뭐 외산 제품하고 달리 여기 우리 본사에서 하면서 본사에서 직접 제조, 조립 다 하고 있습니다. 포장해서 판매하고 전국으로 나가고 있고, 여러분들은 편안하신 장소, 전국에 있는 장착점 어디 장소로 가도 상관없습니다. 어디를 가도 똑같은 제품, 똑같은 퀄리티로 작업받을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렉스커버 사 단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Attention! Hey boy. Okay. You on my level then shoot. I'm getting tired. 똑같은 질투. 더 높이 올라와. 공기도 달라. So high, I don't see you. You talking digits? Yeah, I kill it. Mean I spit like a villain. Ratata, ay. It's getting boring. 너무 매력 없는 너.